우리가 계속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새 사람의 삶, 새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합니다. 입으라, 그의 신분에 맞게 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새 사람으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세 가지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첫째는 새 사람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삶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삶. 자, 거짓을 버리는 것은 우리가 한 지체이기 때문이라 바울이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지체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한 몸이다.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 나도 손해요, 모든 사람에게 손해라는 것을 나누었어요. 눈이 발에게 거짓말을 한다면 결국에 같이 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실함을 말하는 것, 참된 것을 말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난 한 주 이러한 진실함을 말하셨습니까? 거짓을 버려야 돼요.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내 삶에 거짓이 들어올 때 절대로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밀어내고 참된 것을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여러분, 분이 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구나 분이 납니다. 분이 나는 것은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으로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마귀가 이 틈을 이용한다는 거 왜요? 이 분이 날 때 우리가 이것을 조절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일어나면 분명하게 죄가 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분이 날 때 죄로 연결하지 말고 하루가 되도록 품지 말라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은요, 주님이 우리를 먼저 용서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용서하고 친절히 대하라 말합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냥 무턱대고 용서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먼저 용서하셨기 때문에 나도 용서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이 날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지난 한 주 여러분 화 많이 내셨죠, 그죠? 네, 저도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는 이러한 것을 멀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바울은 우리가 도둑질하지 말고 선한 일을 행하라 이야기합니다. 도둑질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죠, 그죠? 그러나 이 구제하고 돕는 것은 어때요? 유익을 주는 일이에요. 우리가 새 사람이라면요, 이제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일에 멈춰서서 다른 사람을 돕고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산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은 멈춰 있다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괜찮은 삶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우리는 다르다는 거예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만 괜찮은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도와주고 구제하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그렇게 다 남을 돕고 그리고 도와주는 그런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선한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입술이요, 잘못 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선한 말을 하고 또 격려하고 공감해주면 어때요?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시켜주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잠언서를 보면 함부로 말하는 것은 칼로 찌름 같으나 지혜로운 말은 양약과 같다 얘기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이러한 양약과 같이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종합해보면 바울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안에 사실은 이러한 모든 새 사람의 삶이 다 들어있어요. 사랑할 때 우리가 거짓이 아닌 참된 것을 말하고, 사랑할 때 우리가 용서하고 친절히 대할 수 있고, 사랑할 때 도와주고 선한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요 새 사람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새 사람이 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또 실천해야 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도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또한 계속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시작. 음행과 그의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자, 3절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에 대해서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얘기합니다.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clears throat> 철저히 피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러한 죄악들을 멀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요, 세 가지 죄목이죠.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이에요. 근데 사실은 다 같은 죄악들을 이야기합니다. 성적인 죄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행이라는 것이 뭐예요? 음란한 행위, 음란한 행동을 말하는 거죠. 배우자 외에 모든 불법적인 성관계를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적인 죄를 짓지 말라는 거죠. 더러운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어로 보면요, 깨끗하다와 아니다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그래서 깨끗하지 않다라는 의미인데 성적인 죄를 의미합니다. 로마서 1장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아멘. 자, 로마서 1장 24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동성애나 매춘이나 이런 어떤 간음과 같이 성적인 죄들을 더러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로마서에 나타난 이 더러움이 오늘 본문에서 더러운 것과 동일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성적인 죄악들을 행하지 말라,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는 그런 의미죠. 세 번째 바울이 얘기하는 이 탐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탐욕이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탐욕. <clears throat> 더 가지고 싶고, 그죠? 더 취하고 싶고, 내가 뭔가 이렇게 내 삶에 채우고 싶은 그런 욕망을 말하는 거죠. 그죠? 네, 오늘 본문에서는요, 특별히 성적인 탐욕을 얘기해요. 다른 남자를 보고 다른 여자를 보고 품는 그런 욕구들, 그러니까 비교하는 그런 마음들까지도 다 이러한 죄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죄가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행, 더러움, 탐욕, 모든 성적인 죄악들을 우리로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누추함과 <clears throat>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4절에서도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나타나는데 이 말도 사실은 성적인 말입니다. 성적인 언사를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로 어떤 음담, 패설, 성적인 농담조차도 하지 말라. 이것이 우리에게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하지 않다는 거예요. 성적인 행위나 말까지도 바울이 아주 철저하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죄악들을 멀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 보면 바울이 이제 이 경고하는 이유를 분명히 얘기를 해요. 5절을 보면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라 얘기합니다. 이러한 행위를 하는 자가 뭐예요? 우상숭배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 6절 보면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 이러한 성적인 악한 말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되지 말라. 아멘. 자, 바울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성적인 죄악들, 성적인 언행을 하는 것을 이방인이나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 말을 할 때는 세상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두려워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이 서신서를 보냈던 이 에베소 지역은 <clears throat> 우리가 처음 나눌 때도 이야기했지만 아데미 여신을 믿었던 지역이에요. 아데미 여신. 그래서 이곳이 성지였고 아주 큰 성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 여신을 향한 종교적인 의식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들의 종교 의식이 어땠냐면 굉장히 성적으로 문란했습니다. 이 신전 안에는 수백 명의 여사제들이 있었는데 일반 남자들 신도들과 공개적으로 그 성관계를 맺는 것이 이들의 종교 의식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야 복을 받고 그래야 풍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 지역이 이 여신을 다 믿었어요. 그런데 이런 의식을 행하고 있으니 여러분, 시대적인 문화나 시대적인 그런 <clears throat> 상황이 어떻겠어요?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겠냐는 거예요. 이들이 믿는 신앙이 이런데 이들의 삶은 어땠겠냐는 거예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이 탐욕이 만연했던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따라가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적인 세상적인 풍습을 자꾸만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 여전히 옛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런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들으니 바울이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어요? 얼마나 애통하겠어요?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는데 어떻게 이러한 죄악들에서 따라가고 있느냐 이야기하는 거죠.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너희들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이전의 모습으로 따라가면 안 된다. 세상을 따라가면 안 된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한 이방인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그런데 또 우리를 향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를 또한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주님은 이 말씀으로 또한 우리에게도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정신을 바로 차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타락했어요?
정말 이 핸드폰이나 TV만 봐도 수없이 음란하고 선정적인 영상이 계속해서 등장해요. 정말 어떨 때는 막 정말 식은땀이 나서 채널을 돌릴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사회적인 그런 세상의 흐름도 봐도 기업의 총수들이나 정치인들이나 사회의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무슨 죄를 짓고 있어요. 이러한 성범죄에 연루되어서 계속 뉴스나 매스컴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 시대가 이처럼 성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냥 돈만 있으면, 권력만 있으면 그러한 죄를 짓고 그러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얼마나 시대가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인은 다릅니까? 목회자는 다릅니까? 여러분, 이 목회자들이 짓는 이 성범죄가 우리가 너무도 너무도 빈번하게 접하고 있는 그런 가장 큰 어려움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라. 긴장해라. 두려워하고 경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새 사람이 되었는데 어찌 구별되지 못하고 어찌 따라가고 있느냐. 아예 생각이나 상상조차 하지 말라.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6장 18절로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자, 18절 다시 띄워주시면 바울은 음행을 피하라 얘기합니다. 음행이라는 죄는 자기 몸에 짓는 죄라는 거예요. 19절 보면 우리 몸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되었다 얘기합니다. 우리 몸은 누구로부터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값으로 사셨어요. 속량하셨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우리는 하나님께로 받은 바 우리 몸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누가 거하십니까? 그 하나님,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령의 전입니다. 그러니 우리 몸으로 음행을 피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나는 얼마나 이러한 성적인 죄에서 구별되어 있는가?
내 입술, 내 생각, 내 마음이 정말 이러한 죄악들을 경계하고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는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우리 삶에서 습관적으로 짓고 있는 이러한 음행, 악함, 모든 죄악들을 이 시간에 회개하고 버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으로 품는 것조차도 간음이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구별되는 거예요. 세상은 점점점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해져 가지만 우리는 다르게 사는 것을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별되고 정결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자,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8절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가 뭐였어요? 어둠이었어요. 이 어둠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구별되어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는 뭐예요? 빛의 자녀. 주 안에서 빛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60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아멘. 저 여러분 이사야서 60장 잘 보세요. 누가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신다 말씀합니까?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내가 빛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빛이에요? 아니에요. 누가 빛이에요? 하나님이 빛이에요. 여러분, 빛의 자녀들이라는 그 이유가, 그 정체성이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빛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빛이에요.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는 이 빛을 비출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이 빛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빛이 아니라 하나님이 빛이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비춰주십니다. 우리는 이 빛을 다시 반사하고 세상을 향하여 비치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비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은 포도나무로 비유하셨어요. 마치 나무와 가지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이 빛을 비춘다는 거예요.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빛의 자녀들로 부르셨어요. 그죠? 우리가 빛이 아니요, 주님이 빛이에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이 빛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빛의 열매가 뭐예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거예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여러분, 착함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을 선하게 대하는 것이 착함이죠. 의로움은 뭐예요? 죄와 구별되는 삶을 사는 거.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삶을 얘기해요. 진실함은 뭐예요? 정직하고 또 바르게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세상에 이러한 빛이 나타난다. 이러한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지금은 어둠이 아니야. 빛의 자녀야. 그러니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빛을 비춰라. 이러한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14절 다시 띄워주세요. 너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빛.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빛의 열매로. 여러분, 빛은요 숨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요 저절로 저절로 이 빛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존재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자, 등불을 켜서 어디에 둔다는 거예요? 위에 둔다는 거예요. 등경 위에 둔다는 거예요. 왜요? 모든 사람에게 비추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여러분과 저의 정체성이 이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이 빛의 열매로 모든 사람에게 비춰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우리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정체성이요, 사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뭐예요? 빛의 자녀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의 이러한 삶을 통해서 세상의 어둠이 사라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빛을 비추는 존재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죽은 자여 일어나라는 거예요. 전에 그러한 어둠에서 떠나 이제 빛의 자녀답게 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비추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로 이 빛을 비추고 살아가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나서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디로 가라 말씀하십니까? 니느웨로 가라 말씀해요. 니느웨로. 그런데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요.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왜 도망갔을까요? 니느웨는요, 요나가 볼 때는 자기들의 민족의 원수예요. 그러니까 이 니느웨가 돌아오고 회복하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이 도망가는 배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큰 폭풍이 일어났어요. 다 죽게 생겼어요. 근데 이 요나는 그것을 모르고 뭐하고 있습니까? 자고 있어요. 그래서 다급했던 선장이요, 와서 요나를 깨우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요나서 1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선장이 뭐라 그래요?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예요? 이 요나로 하여금 이제 일어나 주의 일을 행하라는 거예요. 이제 자지 말고 깨어서 주의 뜻을 행하라는 거예요. 너의 정체성과 사명이 무엇이냐, 그것을 알고 행하라, 실천하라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깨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우리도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자고 있겠습니까? 언제까지 엎드려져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이 빛의 열매가 하나도 나타나지 않는데 어찌하여 아직도 이것을 모르고 자고 있겠냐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서로 용납하라, 사랑하라, 용서하라, 친절히 대하라. 여러분, 우리 삶에 이러한 열매가 나타나 있습니까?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이 나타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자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 우리가 어둠이었지만 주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이 살아있는 자처럼 살아가야죠. 다시 눈을 감고 돌아가면 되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많은 교회가 지탄을 받고 경멸을 받고 있습니까? 정말 교회라는 곳이 이제는 이기적인 집단처럼 비추어지고 있고 상식이 없는 그런 종교단체로 보여지고 있어요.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들한테 무엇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 무엇을 말할 수 있겠어요? 아무리 얘기해도 핑계로 듣고 듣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내는 것밖에 없어요. 살아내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실로 이 빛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 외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한 직장, 가정, 또 여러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깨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명령하셨어요. 언제까지 그렇게 넘어져 있고 자고 있을 거냐? 언제까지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가고 있을 거냐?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에 이러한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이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 주의 말씀 안에 그것을 따라 행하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세상이 점점 타락해져 가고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이 빛으로 부르신 것을 분명히 기억하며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정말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에 아무런 문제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남을 돕고 또 선한 일을 행하며 빛을 비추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